어, 좋네. 그대로 남아있네.
이게 뭐예요?
그 옛날 마을, 마을,
옛날에도 있던 거예요? 아,
벽 그대로 뭐. 조금 처음 봤겠지.
근데 여기가 근데 뭐라는 거죠? 이 마을이?
산동. <laughs> 아까 그
산동 상위마을.
그러니까
학살 사건.
여기 있던 사람들이 그 뭐 서시천이나 저기 꽃잼이나
그치, 마을 주민들이 죽은 거지. 백인기. 거기는, 그치. 주로 꽃쟁이고, 서시천 쪽은 여기 있는 사람보다는 저 읍내나 그다음 간전 문척에서 잡힌 사람들이,
그런 꽃잼. 아, 간전면 뭉청면에서 서시천으로 와서요.
그치. 저 남쪽에서 잡힌 사람들이 그 서시천 그 모래사장에서 많이 죽었다고 이야기하고 있네.
아, 그때도 이런 돌담들이었어요, 다? 왜 이게 보존이 잘 돼 있다고 하는 게,
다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시멘트로 바꿀 돈이 없어요.
아.
이게 가을에 되면 열매가 빨간 열매가 맺히잖아. 가을에도 좋고 봄에는 노란 꽃이 피고. 지금은 이제 그냥 나무네. 우리가 흔히 보는 나무 잎이네. 그리고 다 이 지역이 다 산동 그 마을이지. 아까 이야기했던 그 전투 백인기 죽는 바람에 졸지에 이 마을이 그냥 부역자 마을이 돼가지고 다 학살이 된 거야. 그래서 그때 이제 끌려갔던 백부전이란 그 19살 된 그 여성 때문에 이제 그 산동에 가라는 노래가 나오고, 그것도 자기 오빠를 살리기 위해서 이제 제주도 사삼 때도 마찬가지 대살이라는 거. 숫자를 채워야 되니까 오빠 대신에 이제 자기 여동생이 대신 죽은 거지. 슬프지, 그러니까. 일로 갑시다. 일로 내려가도 되잖아, 그지?
예.
일로 내려가. 그러니까 이게 그냥 우리가 지금 말터, 옛날 말터를 본다고 생각해.